야, yeah. 희사시부리. 뭐, 그렇게 오래만도는데 뭐, 희사시부리요? <laughs> 속박은, 제한시간 동안만 속박할 수 있지. 시간이 지나면 풀린다. 그러니까, 내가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지만, 좋긴 한데, 이봐. 이게 쓸게 있냐? 내 사전에 불되는 건 없어. 난 있어. 어쩌라고. 어야이 <laughs> <내려간다>. <expand. 웃음> 오... 오마카아다음야 oh, <Island> <laughs> <positives incons Capacing races> <laughs> 오랜만에 그 쇠사수 수비나 한번 조사해볼까